하나님이 어떤 분이에요? 지존하신 분이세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에요? 굉장히 전지전능하신 분이세요. 인간이 그 하나님을 만날래야 만날 수 없는 분이세요. 근데 그 하나님이 찾아오셨어요. 날 만나주시겠다고. 어떤 나를, 죄 지은 나를, 그 하나님을 반역한 나를, 하나님과 원수된 사단에게 내 마음을 준 나를 만나시겠다고 찾아오셨는데 숨어버려요. 근데 하나님이 포기하지 않고 이름을 불러주시는 거예요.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난 물어볼게요. 아담이 숨은 곳을 하나님이 모르실까요? 아시죠? 왜요? 전지하시니까. 그죠? 예? 그러면 아담아, 내가 어디 있느냐라고 하는 질문은 어떤 질문이냐면 실존적인 질문이에요. 뭐냐면 하나님이 아담이 있는 곳을 아시잖아요. 그죠? 그런데 아담아, 내가 어디 있느냐라고 질문을 던졌을 때 아담은 하나님을 피해서 숨어 있는 자기가 있는 곳을 봤을 거예요. 그죠? 그러면서 생각했겠죠. 아, 나는 왜 이렇게 두려워하는 걸까? 왜 내 마음속에는 이렇게 조급함이 있고 정말 불안함이 있고 그리고 힘들고 어려울까? 왜 나는 하나님을 이렇게 피해 있어야 되는 걸까? 별의별 생각이 다 들었겠죠. 그러면 하나님이 그 질문 안에 담고 있는 의미는 뭘까요? 아담아, 네가 있는 곳은 네가 있어야 될 곳이 아니야. 나와. 이런 얘기예요. 나는 너를 창조할 때 그렇게 아파하라고 창조하지 않았어. 나는 너를 창조할 때 그렇게 불안하게 살아가게끔 창조하지 않았어. 나는 너를 창조할 때 네가 그렇게 힘들게 살도록 창조하지 않았어. 나는 내가 너를 창조할 때 그렇게 연약하게 죄지어서 숨어 살도록 내가 창조하지 않았어. 네가 그 속에 있는 한 너는 불안해하고 너는 힘들어하고 그리고 너는 어려워할 수 있지만 이 말을 듣고 내 앞으로 나오면 해결될 수 있어. 여러분, 이게 실존론적인 질문이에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지금 동일하게 질문을 던지고 계세요. 아무아무개야, 네가 어디 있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한국 교회를 향해서도 동일하게 질문을 던지고 있어요. 하나님이 이 땅을 향해서도 동일하게 질문을 던지고 계세요. 여러분, 이 질문이 던져지는 곳에 반응이 있어야 돼요. 어떤 반응이 있어야 되느냐면 내가 어디 있는가를 봐야 돼요. 왜 나는 힘들고, 왜 나는 연약하고, 왜 나는 안 된다고 하고, 왜 나에게는 패배의식이 있고, 왜 나는 맨날 아파야 되고, 왜 나는 맨날 돈이 없어야 되고, 왜 나는 맨날 찌그러져야 되고. 하나님은 그렇게 살도록 우리를 만들지 않았어요. 믿습니까? 하나님은 그 질문을 던지시는 이유가 거기서 나오라는 거예요.